안녕하세요. 친절한 박소장입니다. 제일 바쁜 주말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계약이 두 건 있어가지고 영상으로 뭔가 남길 게 있지 않을까 해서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오늘 진행하는 계약은 하나는 매매 계약이고 하나는 임대차인데 둘 다 공동중개여가지고 지금 물건지 부동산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매매 계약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분이 매수를 하셔서 임대까지도 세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계약은 오늘 하지만 잔금 때까지 아직 마무리할 게 좀 더 남은 상황이고 잔금도 좀 여유 있게 잡아뒀습니다. 그리고 임대차도 임차인분께서 타 지역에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좀 자금이 많이 흘러가야 돼가지고 보증금을 적게 세팅하는 임대 계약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현장에 있어 보면 실거주자분들도 많이 만나지만 투자자분들도 진짜 많이 만나거든요. 지금 경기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임장은 진짜 꾸준하게 다들 열심히 다니시는 것 같고, 보시고 내 예산에 맞고 다른 집들보다 조건이 좋은 매물이라고 하면 좀 적극적으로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공인중개사 공부 시작하면서부터 부동산에도 좀 눈을 뜨게 되고 부동산 투자라는 거에 있어서도 관심도 많이 가지게 되고 되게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시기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부동산 투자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 저도 틈틈이 수업도 듣고 강의도 들으러 다니고 수업 듣는 분들하고 같이 임장도 다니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제가 판단했을 때는 제가 조금 더 견문을 넓혀야 되는 부분도 있고 시드가 좀 부족해서 뭔가 투자를 진행을 하지는 못하고 있는데, 본업하면서 시드도 좀 충분히 모으고 제가 가지고 있는 시드에 맞는 적당한 매물이 보인다고 하면 투자를 할 거고 계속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스케줄은 10시 반에 계약이어가지고 지금 물건지 부동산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1시에 또 계약이 있고, 그리고 주중에 집 보셨던 분들이 계약 진행하고 싶다 하셔서 조율 중인 게 두 건 정도 있어요. 그게 오늘 중으로는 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이제 한 팀은 매도자분께서 이사갈 집을 아직 못 정하신 상황인데 계약금 받기 전에 좀 급하게라도 이사갈 집을 한번 알아보고 확답을 주겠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고, 또 하나는 매도자분은 이사갈 집을 정해놓으신 상황인데 매도자분이 이사갈 집의 잔금하고 저희 매수자분이 원하는 잔금 일정이 좀 차이가 있어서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지 지금 조율 중입니다. 두 개 다 조율이 잘 돼가지고 계약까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도착했습니다. 계약 잘 하고 오겠습니다. 계약 다 하고 사무실 갑니다. 지금 2시네요.
계약하면서 막 속상할 때도 있고 또 계약하고 나서 막 엄청 기분 좋을 때도 있고 그렇거든요. 오늘은 좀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두 건 다 마무리 잘하고 사무실로 돌아가고 있고 협의 중인 건들도 아직까지 해결이 안 됐어요. 그래서 오늘 오후 정도 돼야 계약이 진행이 될지 안 될지 윤곽이 나올 것 같은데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계약 진행할 때 크게 막 애쓰지 않아도 뭔가 탁탁 맞아 떨어지는 계약들이 있는 반면에 엄청 맞추려고 노력하고 해도 잘 안 되는 계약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운도 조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물론 이제 조건들을 맞추고 협의하는 게 중개사의 역량이니까 제 몫도 크지만. 네, 소장님.
소장님, 죄송한데요.
네. 네.
혹시나. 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laughs> 소장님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아니에요. <laughs> 소장님이 계약 되게 해주셔서 제가 감사하죠.
아, 덕분에 계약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아닙니다.
이상하게 느낌이. 아, 제가 예.
잔금 때 뵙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유튜브 영상에서 본 것 같아요. 어떤 디자이너분이 엄마가 일하러 갈 때는 간이랑 쓸개는 집에 두고 가라 했다고, 그래서 항상 그렇게 마음을 먹고 출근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너무 와닿는 거예요. 진짜 일하러 갈 때는 나를 좀 내려놓고 평소에 나보다 뭔가 좀 큰일이 있을 때는 담대하게 처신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뭔가 좀 속상한 일이 있거나 아쉬운 상황이어도 제 입장만 고수를 하거나 자존심 세우지 말고 좀 상황을 유연하게 넘길 수 있게 대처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뭐 계약을 하다 보면 큰 돈이 오가는 일이다 보니까 진짜 별의 별일이 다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매도자분, 매수자분, 또 임대인분, 임차인분 각자의 입장에서 이해를 하려고 하고, 내가 생각하지 못했지만 뭐 누군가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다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편인데, 오늘은 사실 계약하면서 조금 속상한 일들이 있긴 했었었거든요. 근데 뭐 그것조차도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넘기려고 하고, 일단 뭐 계약이 끝이 아니고 잔금까지 마무리가 잘 돼야 되니까 앞으로 갈 길이 더 멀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 자꾸 매여 있으면 사실 좋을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사무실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공동중개하면 고객님들도 컨트롤을 해야 되지만 중개하는 소장님하고도 소통이 엄청 중요해요. 오늘 두 건 다 공동중개였는데 잔금 때까지 잘 마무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내도 좀 있었고 뭐 이것저것 조율할 거 조율하고 하다 보니까 벌써 6시네요. 일단 아무것도 돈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돈이 들어가야 계약이 되는 거여가지고 계좌가 나오고 계약금을 넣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아무것도 명확하게 조율이 된 게 없어서 계속 상황을 좀 기다리고 있고, 한 집은 일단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매도자분께서 시간을 좀 달라고 하셔서 정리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고, 한 집은 지금 뭐 계약금하고 중도금까지 얼마까지 되는지, 그리고 잔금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맞추고 있어가지고 그 부분들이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 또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돈 들어갈 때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고엠 전화 오셨어요. 네, 님. 네.
네, 그러면 현주님도 저하고 전화 끊고 그래도 다시 한번 이렇게 뭔가 메모하면서 생각을 한번 해보셔요. 왜냐면 저는 다른 거는
주말 잘 보내세요. 네, 네. 퇴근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계약이 진행되기에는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집에 가서 저도 머리를 좀 식히면서 생각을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퇴근하고 내일 주말 잘 보내고 월요일 날 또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녕.